피부과 전문의가 알려주는 알기 쉬운 피부 이야기의 박정철입니다. 피부를 가능한 알기 쉽게 설명드려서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움드리는 채널이 되고자 합니다. 오늘은 백반증의 감별 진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피부색이 하얗게 변했다고 하면서 백반증이 걱정되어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피부색이 하얗게 되면 다 백반증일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반증은 멜라닌 세포의 파괴에 의해서 다양한 크기의 백색 반점이 얼굴, 손, 몸통 등에 다양하게 나타나는 질환이고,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확연하게 탈색되는 경우에는 백반증이 확실합니다. 그렇지만 탈색이 되더라도 백반증이 아닌 경우도 많고, 이러한 가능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피부색을 결정하는 인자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색을 결정하는 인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멜라닌, 두 번째는 헤모글로빈, 세 번째는 베타카로틴과 같은 음식 등에 들어있는 염료에 의해서 피부색이 변화하게 됩니다. 첫 번째 멜라닌입니다. 멜라닌은 멜라닌 세포에서 만들어지고 피부색의 가장 중요한 결정 인자인데, 흑인과 백인의 차이는 바로 멜라닌 세포에서 만들어지는 멜라닌의 양이 차이가 크게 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헤모글로빈인데요. 우리가 피곤하다든가 또는 빈혈이 있다거나 하면은 피부색이 하얗게 나타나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혈액순환이 안 돼서 헤모글로빈이 적은 상태가 되거나 헤모글로빈의 산소와 탄산가스 양의 차이에 따라서도 피부색이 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귤이라든가 홍당무 같은 것을 많이 드시게 되면 베타카로틴과 같은 음식 유래의 염료 때문에 피부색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탈색 질환을 살펴보겠습니다. 멜라닌 세포는 멜라닌을 만들지만 다 똑같은 양의 멜라닌을 만드는 건 아니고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아서 멜라닌 생성의 양이 변화하게 됩니다. 가장 흔한 것은 피부가 노화하면서 노화 부위의 멜라닌 형성이 감소되어 탈색 현상이 나타나는 노화성 탈색 반점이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대개는 팔 부위에 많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로는 습진이 있던 부위에 멜라닌 형성이 감소하는 소위 마른 버짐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아토피 피부염 환자에서 이런 현상을 흔히 볼 수 있고, 과거에는 겨울에 찬바람에 노출되는 부위, 얼굴 등에 이런 마른 버짐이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두 가지 선천적인 문제를 보여드릴 텐데, 왼쪽은 멜라닌 세포의 국소적인 기능장애로 나타나는 흰색 탈색소성 모반이 생기는 경우고, 마지막으로는 멜라닌 색소의 변화가 아니라 혈관이 국소적으로 수축되어 나타나는 빈혈성 모반이 있는데, 혈관 수축에 의해서도 이런 흰 병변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질환들의 감별 진단이 왜 중요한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백반증이 아닌데도 백반증으로 오해해서 엑시머 레이저 치료 등으로 상당한 시간과 비용을 소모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렇지만 피부가 탈색되는 질환들을 보면 탈색소성 모반, 빈혈성 모반 같은 질환들은 선천성 질환으로 선천성이니까 당연히 치료는 불가능하겠지만 사실 미용적인 영향은 거의 없습니다. 반면에 후천성 질환인 마른 버짐이나 노화성 백색 반점은 치료가 시간에 다소간의 차이는 있지만 치료가 가능하고 역시 치료가 됨에도 불구하고 미용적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반면에 백반증만이 난치성의 피부 탈색 질환으로 이로 인한 스트레스가 크고 이를 탈색하다가 심지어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백반증은 전신적으로 적극적인 진행을 막고 치료를 시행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한 점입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흰 점이라든가 노화성 흰색 반점 등은 크게 미용적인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필요 없는 치료도 하지 말아야 되고 정신적으로도 백반증이 아닐까 하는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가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은 탈색 질환의 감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